두 번째 과목인데요. 두 번째 과목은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입니다. 두 번째 과목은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은요. 인간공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이 과목 자체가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입니다. 그래서 인간공학이 문제는 틀림이 나오지만 한 번쯤 인간공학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인간공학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했는데요. 첫째, 인간기계, 우리 맨 머신이라 그러죠. 시스템의 안전성, 편리성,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인간공학입니다. 두 번째는요. 인간을 작업과 기계에 맞추는 설계 철학이 바탕이 된다 그러는데 요까지 괜찮잖아. 설계 철학 바탕. 여기 뭐라 그랬어요? 인간을 작업과 기계에 맞추는 게 아니고 기계를 어떻게? 바로 인간은 인간에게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틀렸잖아요. 이렇게 답이. 그러니까 우선 항상 인간공학은 사람을 최우선으로 한다. 이런 걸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삼 번 보니까 인간은 인간이 사용하는 물건이라든지 설비, 환경, 설계에 적용되는 것도 인간공학이에요. 네 번째는요. 인간의 생리적 또는 심리적인 면에서 특성이나 한계점을 고려하는 것도 인간공학이다. 그래서 인간공학 한마디로 더 정의한다면 인간공학이라는 것은 기계, 기구, 환경 등의 물리조건, 인간의 특성과 능력에 잘 조화도록 설계하기 위한 수단을 연구한 학문을 가지고 우리는 인간공학이라 그래요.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얘기한다면 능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능력이란 제가 항상 A는 뭐라 그러죠? 케이에스다. 이것은 우리 심리에서 아까 과목에서 사실 나오는 거잖아요. 영국의 데이비스라는 사람이 동기부여 이론을 역시 수학적인 식으로 만들었잖아. 그래서 뭐라 그래? 능력 어빌리티는 날리지, 지식과 스킬, 기능이잖아요. 그래요. 바로 여러분 어떻게 능력 A급이 되기 위해서는 한국산업표준 규격에서도 나를 인정해 줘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무슨 급? A급입니다. 그래요. 이게 능력을, 능력이 잘 조화도록 설계하기 위한 수단을 연구한 항목이 바로 인간공학이 되겠습니다. 스물두 번째는요. 에프티도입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꺾어진 걸 가지고 그림으로 그려놨잖아요. 그죠? 에프티도에서 사용되는 다음 기호 의미를 맞는 것은 근데 바로 이게 뭐죠? 사과잖아요. 우리 과일은 기본이 뭐라 그래요? 사과라 그래요. 아, 사과는 바로 기본 사상을 나타내는 거다. 보겠습니다. 답은 삼 번인데요. 그럼 일 번과 이 번과 사 번도 어떤 모양이 보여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네모는요, 결함사상을 나타내고 요게 답이었죠. 기본사상은 동그라미였다. 그 다음에 요거 통상사상은 다이아몬드를 반쪽만 한 것이 통상사상이고요. 요거는 마름모를 이렇게 한 것이 마름모로 바로 뭘 나타낸다? 생략을 나타낸다. 이 입출력이니 뭐 뜻은 별 의미가 없다. 스물세 번째 보면요. 인체 측정의 응용 원칙 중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원칙은 근데 원칙이에요. 그 인체 응용 원칙은 몇 가지냐? 크게 세 가지잖아요. 첫째 뭐냐 그러면 조절식 설계, 최대치 설계, 최소치 설계, 평균치 설계도 있지만 요걸 가지고 원래 최대치를 더하고 뭐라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는 극단치 설계라 이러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가장 최우선은 무슨 설계? 항상 우리는 조절할 수 있는 설계가 제일 좋죠. 누구나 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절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좋은 게 뭘까요? 극단치 설계, 최대나 최소를. 평균치 설계는 이거는 사실 평균치라는 게 있나 없나? 없다 그랬잖아. 그럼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평균치 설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조절범위라는 것은 다른 말 조정범위, 조절식 설계하는데 사무실 의자의 높낮이를 조절한다든지 자동차 좌석의 전후 조절한다든지. 그래서 통상 우리는 오 퍼센트치에서 작게는 크게는 구십오 퍼센트치까지 해서 항상 수용률은 바로 가장 좋은 것은 구십 퍼센트 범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절 범위 또는 조절식 이것을 우리는 인체 측정 원칙 또는 응용 원칙에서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스물네 번째요. 결함수 분석법. 이게 뭐죠? 바로 에프티에이 분석법에서 일정 조합 안에 포함되는 기본 사상들이 동시에 발생할 때 반드시 목표 사상을 발생시키는 조합이라고 해요. 이 조합이란 말이나 뭐예요? 바로 세트잖아. 한 세트, 두 세트 할 때는 뭐예요? 그럼 패스세트 한 개밖에 없으면 안 돼. 디지털도 아니죠. 불대서 수학이 아니죠. 뭐예요? 컷셋이잖아. 세트밖에 없잖아. 그럼 답이 벌써 뭐예요? 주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조합했다 이러면 사실 이 답이 이건데도 우리가 찾지 못하는 거죠. 정상적인 눈을 갖고 있어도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 저는 가끔씩 이럴 때가 있어요. 써라 그러면 이렇게 쓰지, 못 쓰지만은 이걸 못 찾을 이유가 없잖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럼 사실 네 개 중에 골리는 거잖아. 그럼 사실 문제 안에 뭐가 있다? 답이 있어. 그럼 찾지 못하는 거야. 그럼 우리 조금만 공부하면 돼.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바로 공부다 생각하면 좋겠습니다.